자, 우선 첫 번째는 스포이드 도구로 색상을 추출하는 방법인데요. 자, 이 스포이드 도구는 도구상자 안에 들어있고요. 말 그대로 스포이드와 똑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색상을 추출해내는 일을 하는 거죠. 자, 우리가 스포이드 도구로 이미지 부분에 가져다 놓게 되면 색상 링도 보여지고요. 여러분들이 마우스로 클릭한 지점의 색깔을 그대로 추출해서 전경색으로 바꿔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스포이드로 클릭해서 추출해내는 색깔들은 모두 다 전경색으로 들어온다는 얘기인 거죠. 자, 하지만 여러분들이 스포이드로 색상을 추출할 때 Alt키를 누르시고 색상을 추출하게 되면 이번에는 배경색으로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스포이드 도구 안에 숨겨진 도구들이 있는데요. 자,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색상 샘플러 도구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Shift키를 눌러주시고 스포이드 도구를 사용하시게 되면 바로 색상 샘플러 도구로 전환이 됩니다. 자, 이 색상 샘플러 도구는 제가 곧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값은 색상을 전경색이나 배경색으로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그냥 색상값만 추출해서 그 값을 우리한테 정보로 제공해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색상 샘플러 도구인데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스포이드 도구 안에 숨겨져 있는 도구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여러분들이 이 색상의 값을 확인하고 싶다 하실 때 색상을 말 그대로 샘플링을 하는 건데요. 최대 4가지 색상까지 여러분들이 추출해서 정보 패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배경색이나 전경색에는 전혀 영향을 주지 않고요. 색상 값만 우리한테 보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 정보 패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따로 열어놓으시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색상 샘플러 도구를 사용하시게 되면 자동적으로 화면에 열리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메모 도구인데요. 자, 이 메모 도구도 역시 스포이드 도구 안에 숨겨져 있고요. 여러분들이 클릭한 지점에 메모를 입력하실 수 있고요. 또 작성자 이름도 넣으실 수 있습니다. 자, 대부분 회사에서 팀원들끼리 함께 일을 할 경우에 그 작업한 파일에 대해서 여러 가지 메모들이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런 메모를 남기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고요. 이미 입력되어져 있는 메모를 우리가 다시 수정하거나 또는 변경하기 위해서는 그 메모를 더블 클릭해서 내용도 수정하실 수 있고요. 삭제도 물론 가능합니다. 자, 이번에는 눈금자 도구인데요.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자를 꺼내서 보는 건데, 자, 우리는 이미 눈금자를 화면에 띄워서 본 적이 있죠. 자, 그 눈금자와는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이미 화면에 띄워서 봤었던 눈금자는 화면 전체에 들어오는 눈금자지만 지금 우리가 도구 상자에서 사용하는 눈금자는 화면 안에 작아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마우스로 클릭하고 드래그 해주게 되면 그 클릭한 지점의 위치값 또는 길이, 각도 이런 다양한 정보들을 정보 패널에서 우리가 제공받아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값들만 있었을 경우에는 눈금자가 비교적 활용이 조금 적게 됐었는데요. 자, 지금은 옵션 중에서 레이어 똑바르게 하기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이 기능은 우리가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일정한 각도를 부여해주게 되면 그 각도를 수평으로 바꿔서 이미지를 회전을 시켜줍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선 형태로 선을 그었다면 우리가 이 사선 형태를 레이어 똑바르게 하기라는 옵션을 사용해 주게 되면 이 값을 그대로 회전시키는 거죠. 수평을 만들어준다는 얘기죠. 따라서 이미지도 회전하게 되고요. 여러분들이 약간의 기울기가 있는 이미지에서는 이렇게 해서 이미지를 똑바로 만들어 주실 수도 있습니다. 자, 물론 우리는 자르기 도구도 공부를 했기 때문에 자르기 도구를 사용하셔도 관계없고요. 이렇게 눈금자 도구에서도 이미지를 회전시켜 줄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카운트 도구인데요. 역시 스포이드 도구 안에 숨겨져 있고요. 말 그대로 카운팅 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번호를 매겨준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마우스로 클릭을 해주게 되면 그 위치에 숫자가 생성이 되는데요. 자, 1번, 2번, 3번, 4번 순차적으로 만들어집니다. 자, 숫자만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마커라는 것도 함께 따라 붙는데요. 작은 동그라미 우리가 마커라고 부르게 되고요. 레이블은 바로 이 숫자를 말합니다. 이 두 개의 크기를 우리가 직접 옵션 값에서 설정해 줄 수 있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값을 주시다가 나는 이 부분의 카운트 제거하고 싶다 이러실 경우에는 Alt키 누르시고 이 마커 부분을 클릭해 주시게 되면 카운트는 자동적으로 제거가 되고요. Alt키를 누르지 않은 상태, 그러니까 다른 키는 전혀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 이 마커 부분을 클릭하고 드래그 해주시게 되면 위치도 역시 바뀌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 카운트 도구 같은 경우에도 팀 작업을 할 경우에 우리가 특별히 고쳐야 되는 부분이거나 또는 이미지를 변경할 가능성이 있는 부분에 이렇게 번호를 매겨서 모두 똑같이 그 내용을 공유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새로운 이미지를 한번 열어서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군이 조금 다양한 이미지들을 선택해서 화면에 열어주도록 할게요. 자, 우선 저는 바다 이미지를 좀 볼 건데요. 자, 아주 다양한 색상들이 섞여 있죠. 자, 우리가 색상을 추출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도구가 바로 스포이드 도구인데요. 자, 도구상자 부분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스포이드 모양을 하고 있는 도구가 보여지실 거예요. 자, 지그시 눌러보게 되면 스포이드 도구 안에는 색상 샘플러 도구, 눈금자 도구, 메모 도구, 그리고 카운트 도구가 보여집니다. 자, 우선 저는 스포이드 도구부터 먼저 사용해 볼 거예요. 자, 이 스포이드 도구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클릭하는 지점의 색상을 그대로 추출해서 전경색을 그대로 바꿔줍니다. 제가 지금 노란색을 선택해 줬더니 지금 전경색이 바뀌었죠? 제가 바다 색깔 부분 클릭해 주게 되면 이번에는 전경 색상이 바뀝니다. 자, 제가 이렇게 클릭하고 드래그 할 때마다 지금 컬러 링이 화면에 보여지고 있죠? 자, 제가 지금 현재 선택한 색깔과 조금 전에 선택한 색깔들이 화면에 보여지게 됩니다. 자, 이 링이 특별히 하는 일은 없고요. 이 값을 보기가 싫으시면 상단 부분에 샘플링 링 표시 체크를 풀어버리시게 되면 더 이상 샘플 링은 화면에 나타나지 않게 됩니다. 자, 체크를 걸어주게 되면 우리가 방금 선택한 색깔 그리고 조금 전에 선택했었던 색깔을 우리가 동시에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자, 제가 이번에 이렇게 붉은 색깔을 선택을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추출된 색깔들은 다 모두 다 전경색에 들어오죠. 자, 하지만 여러분들이 색상을 추출하실 때 키보드에 있는 Alt 키를 눌러주시고 색상을 추출하게 되면 이번에는 전경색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배경색의 색깔이 들어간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배경색 부분에 색깔이 바뀌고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지금 색상 그대로 들어오는 모습 확인되시죠? 자, 그런데 나는 이렇게 전경색과 배경색의 색상이 들어오는 것은 싫고 색상만 확인하고 싶다. 자, 이러실 경우에는 이렇게 스포이드 도구를 사용하실 때 Shift 키를 눌러주시게 되면 지금 마우스 커서의 모양이 살짝 달라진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저 표시가 뜬다는 건 색상을 추출한다는 것이 아니라 그 색상의 정보값만을 우리에게 보여주겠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제가 색상을 한번 클릭해 볼게요. 자, 제가 이렇게 Shift 키를 누르고 색상을 추출하게 되니까 전경색과 배경색에는 아무런 변화가 나타나지 않지만 지금 패널 하나가 열렸죠. 바로 정보 패널입니다. 말 그대로 우리에게 정보를 제공해주는 패널인데요. 제가 클릭한 지점 또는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부분의 색상을 그대로 화면에 표현을 해주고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노란색 부분으로 가져가니까 RGB 색상값 그대로 보여지고 있고요. 클릭하는 위치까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첫 번째로 클릭한 지점의 색깔도 지금 아래쪽에 샵 1이라고 해서 보여지고 있죠. 자, 우선 저는 이 창을 닫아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스포이드 도구를 사용하면서도 색상 샘플러 도구도 함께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번에는 진짜 색상 샘플러 도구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색상을 샘플링 한다는 건 어떤 어떤 색깔이 있는지 우리가 한번 추려서 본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도 마음에 드는 물건을 고르실 때 한 서너 가지 품목을 먼저 골라 놓으시고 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걸 고르는 것처럼 한 4가지 정도의 색깔을 먼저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제가 지금 색상 샘플을 조금 전에 한번 만든 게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에 이렇게 1이라는 숫자가 보여지는데 나는 처음부터 다시 하고 싶다. 자, 이러실 경우에는 지우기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색상 샘플링을 했었던 값은 제거가 됩니다. 자, 제가 다시 수련 부분으로 한번 넘어와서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가 이렇게 색상 샘플러 도구를 사용하게 되면 정보창이 화면에 이렇게 뜨게 되겠죠? 자, 제가 그린색 부분에 와서 클릭해 줬어요. 자, 그럼 이 부분에 지금 1번이라는 번호가 붙었고요. 꽃잎 부분에 와서 클릭, 꽃술 부분에 와서 클릭해 줬고요. 자, 이번에는 제가 배경 쪽에 와서 클릭해 볼까요? 자, 그럼 우리는 총 4개의 지금 샘플링을 한 거죠. 자, 최대치가 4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샘플링을 더 이상 하실 수는 없습니다. 자, 이제 제가 정보창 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가장 첫 번째 추출한 색깔 샵 1번에서 RGB 컬러 값 그대로 보여지고 있고요. 자, 두 번째 색상, 세 번째 색상, 네 번째 색상. 자, 우리가 이렇게 마음에 드는 색깔을 추출했을 때 그 색상들의 정확한 RGB 값을 제공해주는 기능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4개밖에는 우리가 추출을 못하니까 내가 다시 다른 값들을 추출하고 싶다 그러실 경우에는 지우기를 눌러서 모든 샘플링을 다 제거를 해주시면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제가 눈금자 도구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지금 마우스 커서에도 이렇게 자가 하나 붙었죠? 자, 우리가 원하는 부분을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길이값, 각도값, 위치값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클릭해서 첫 번째 점을 찍어주고 마우스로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게 되면 지금 선이 하나 나오고 있죠? 자, 이 선이 바로 두 번째 점까지 연결이 됩니다. 제가 두 번째 점까지 이렇게 연결을 해줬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찍은 지금 이 점의 좌표값을 X, Y로 지금 화면에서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 값은 여기에서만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옵션에서도 확인이 되고 있고요. 가로 방향으로는 얼마, 세로 방향으로는 얼마, 그 값까지 지금 모두 다 보여지고 있는 거죠. 자, 우리가 이렇게 보통 눈금자 도구로 거리를 측정할 경우에는 연속된 선은 그릴 수가 없고요. 제가 이렇게 클릭하고 드래그 해주게 되면 끝점이 이동을 하죠. 자, 하지만 이렇게 끝점을 이동시킬 것이 아니라 나는 각도 값을 설정해주고 싶다. 자, 이러실 경우에는 키보드에 있는 Alt키를 눌러주시게 되면 지금 마우스의 커서가 각도계로 바뀌었죠. 자, 이 상태에서 끝점을 클릭해주게 되면 선분이 다시 그려지거나 또는 끝점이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각을 표현할 수 있는 눈금자 형식으로 변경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나는 이걸 사용하지 않겠다 그러면 지우기 눌러주시게 되면 역시 제거가 되고요. 자, 이번에는 제가 다른 이미지 한번 열어볼게요. 자, 제가 이미지 하나 선택해서 열기 버튼 눌러줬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사용할 값은 눈금자 도구에 들어있는 레이어 똑바르게 하기라는 기능인데요. 우선 제가 똑바르게 하고 싶은 부분을 이렇게 눈금자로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선분을 먼저 만들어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이 수평이 되도록 만들어주고 싶어요. 자, 이 상태에서 레이어 똑바르게 하기 버튼 눌러주게 되면 이미지의 형태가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제가 그었던 선분의 값이 바로 수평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외부 값들이 많이 삐죽삐죽 튀어나오게 되죠. 자, 그러면 보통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이미지를 잘라내는 일인데요. 자, 우리가 이미 배운 내용인식 채우기라는 기능이 있으니까 그 기능도 오늘 제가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자동 선택 도구로 이렇게 빈 부분을 먼저 선택을 해주고 편집 부분에 7 부분으로 이동을 할게요. 자, 그리고 나서 저는 전경색이 아니라 내용 인식으로 채워줄 거예요. 자, 그러면 이미지의 주변색을 가지고 이 빈 공간들을 채워주겠죠. 자, 제가 확인 버튼 눌러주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선택 영역에 같은 색깔로 채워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구획이 정확하게 나눠져 있는 이미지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빗나가는 부분도 생기지만 여러분들이 조금 복잡한 이미지, 자연이라든가 또는 멀리서 보는 도시의 배경이라든가, 자, 이렇게 조금 복잡하면 훨씬 더 깔끔하게 처리가 되고요. 자, 지금 확대를 해보게 되면 우리가 작업한 부분에 이렇게 빈 부분, 그러니까 이 선택 영역 경계 부분이 이렇게 지금 자국이 그대로 남아있죠. 자, 이런 값들은 우리가 나중에 공부하는 기능을 통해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우리는 눈금자 도구를 이용해서 바로 이미지를 이렇게 회전할 수 있고 원하는 부분을 수평으로 만들 수 있다는 부분만 잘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메모 도구 한번 사용해 볼 건데요. 자, 말 그대로 메모를 남기는 기능입니다. 자, 팀별로 작업할 때, 자, 지금 이 부분에 색깔을 변경할지도 모른다고 지시가 있었으니까 이 부분은 뭐 그대로 두세요 라든가 하는 메모를 바로 이 부분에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이 부분에 색상 변경하지 말라고 한번 적어볼게요. 자, 이렇게 적어주고요. 작성자 부분에는 제가 홍길동이라고 적어볼게요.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색상 부분은 바로 이 메모지의 색상이니까 사실 기능과는 아무런 관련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적어주시고 나서 이제 엔터 눌러주시게 되면 바로 메모가 하나 지금 생긴 거죠. 자, 이제 저는 또 다른 메모를 만들고 싶어요. 자, 제가 다시 다른 부분으로 옮겨서 클릭해주고, 자, 이 부분에도 제가 글 좀 써주고 작성자는 그대로 홍길동, 이번에는 색상도 좀 수정해 볼게요. 결국 메모지의 색상을 수정을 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지금 우리가 만든 메모가 두 개나 생겼죠. 자, 제가 다른 도구를 선택해서 사용해도 이 메모는 계속해서 화면에 보여지고요. 제가 클릭해서 위치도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메모 내용을 보려면 더블 클릭해 주시게 되면 메모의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이제 팀 작업도 끝났고 수정해야 될 부분도 모두 다 수정이 됐다. 그래서 나는 메모를 삭제할 거다 그러면 모두 지우기 선택해 주시게 되면 모든 메모가 삭제가 됩니다. 자, 역시 패널도 닫아주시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카운트 도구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운트 도구는 일종의 마킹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표식에 지나지 않을 뿐이고요. 특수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자, 제가 먼저 이 부분에 한번 클릭을 해볼까요? 자, 그러면 지금 1이라는 숫자와 앞쪽에 동그라미가 하나 붙었는데요. 자, 이런 값들은 우리가 옵션에서 수정할 수 있죠. 자, 지금 마커의 색상과 마커 크기, 레이블 크기가 보여집니다. 자, 우선 저는 색상부터 좀 변경을 해볼게요. 자, 제가 빨강색으로 바꿔주고 확인 버튼 눌러주게 되면 지금 두 개의 색상 다 변경됐죠. 자, 이제 저는 옆부분에 와서 마커 크기를 볼 건데, 자, 이 마커의 크기는 1부터 10까지밖에 주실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더 큰 값은 못 주신다는 거죠. 자, 제가 지금도 값을 가장 많이 늘려놓은 상태인데 보통 여러분들이 보셨을 경우에는 이렇게 아주 작게 보이실 거예요. 자, 저는 다시 10으로 늘려놓을 거고요. 자, 레이블은 숫자의 크기죠. 자, 지금 현재 제가 설정한 값이 72인데 이 값이 최대치입니다. 더는 크게 못 주신다는 거죠. 자, 우선 이렇게 우리가 크기를 조절하고 마커의 크기, 색상을 변경할 수 있고요. 자, 지금 마우스 커서에는 1 플러스가 붙어 있죠. 자, 우리는 계속 클릭해서 이렇게 마커를 더 추가적으로 만들 수 있다는 얘기가 되고요. 제가 만약에 마우스를 이 마커 부분에 가져다 놓게 되면 이번에는 플러스 표시가 사라졌죠. 자, 결국 무슨 얘기냐면 위치를 변경해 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더하기 표시가 생겼을 때는 카운트가 계속 늘어나는 거고요. 마커 부분에 가져다 놓고 클릭 드래그 해주시게 되면 카운트를 이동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자, 지우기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모든 카운트가 제거가 되고요. 자, 제가 다시 한번 클릭하고 4개의 카운트를 만들었는데, 자, 나는 이 3번 카운트가 지금 필요가 없다. 자, 이러실 경우에는 Alt키 눌러주시고 정확하게 마커 부분에 가져다 놓으시게 되면 마이너스 부호가 붙죠. 자, 클릭하게 되면 이 마커는 제거가 되고 다음 번호가 그 전 번호를 그대로 물려받게 됩니다. 자, 그래서 보통 카운트 도구는 카운트 도구 혼자보다는 메모 도구와 함께 묶어서 사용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